자, 볼까요? 38번. Friction에 관한 거예요. 마찰력. 그죠? 여기 밑에 봐봐라. 마찰력 알죠? 마찰력은 힘인데요. 두 개의 surfaces, 표면에서 작용하는 힘이에요. 됐죠? 근데 어떤 힘이냐면, are sliding, 미끄러지고 있는 또는 미끄러지려고 하는, 요가 됐어요? 미끄러지려고 하는 표면이죠. 뭐다? Across each other. 그래서 뭐 이거 서로 뭐 마주보고 있는 거죠. 요가 됐나요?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이거 뭔 말인지 알지? 이거 붙어 있는 거, 그지? 자, 그래서 예를 들면, for example, when you try to push, 만약에 네가 밀려고 해. 뭐를? 책을 밀려고 하거든. 어디에서? 바닥에서. 그죠? 바닥을 따라서 이 말이죠. 그러면 서로 마주보는 게 뭐이고 요거 이거 책하고 바닥 아이가, 그죠? 서로 붙어 있는 거죠. 이럴 때 마찰력이 make this difficult, 어렵게 만든다는 거죠. 마찰력은 만듭니다. 이것을 어렵게. 이거 됐죠? 이거 뭐예요? 이거는 그거 미는 걸 어렵게 만든다는 거죠. 그 밑에 make는 어떤 특징이 있어? make 목적어 형용사. 이건 괜찮죠? 형용사일 때는 뭐다? 부사가 안 된다. 이건 너무 이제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마찰력은 항상 일을 해요. 작동을 해요. 어떤 방향으로? In the direction 방향인데 뭐 어떤 방향으로? Opposite to, opposite to 뭐뭐와 반대로 이 말이죠. 뭐의 방향과는 반대로. 그 방향은 어떤 방향이야? in which하고 설명하는 거야. 물체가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과는 반대로. 됐죠? 책을 이쪽은 뭐 이거 설명 안 해도 알겠죠? 다시 한다. 물체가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이 있거든. 그 방향과 반대의 방향으로 작용하는 게 마찰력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좀 헷갈린다 이가 그죠? 별표하고 이거 외우세요. 서술형도 나올 수 있고요. 다음, or trying to move 뭐다? 움직이려고 하는, 그러니까 아까 이거 물체 설명하는 거다. 그죠? 물체가 움직이고 있거나 지금 또는 움직이려고 할 때, 그럴 때에 작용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게 마찰력이다. 이거죠. 그래서 마찰력은 항상 slows, 늦춰져요. 늦추게 만들어요. 늦게 만들어요. 됐죠? 무엇을? 어떤 움직이는 물체를. 됐죠? 그래서 slow down 연결하자. 늦추다. 속도를 늦추게 만들다. 늦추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 다시 말하면 뭐의 양이냐? 마찰력의 양은 depends on. depend on은 뜻이 뭐예요? 뭐뭐에 따라 달려있다 이 말이죠. 뭐에 따라 달려있냐면 어떤 표면의 재료에 따라 달려있어요. 표면의 물질. 다시 말하면 표면이 어떤 물질로 되어 있냐에 따라 달려있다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나온다. 그죠? 자, the rougher the surface is, 그 표면이 더 거칠면 거칠수록 더 많은, 뭐이고, 마찰, 더 많이 마찰력이 작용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거 됐나요? 자, 이것도 이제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은 뭐 서술형 단골 문제니까 왜 하나요? 다시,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은 어떻게 하노? 쌤이 이거 한번 여기 적어볼게요. 여기 빈칸에 봐봐.
The 하고 비교급이 나오잖아. 비교급은 형용사나 부사가 있죠? 그 다음 주어 동사가 나와. 그리고 blah blah 나오고 컴마 나오고 다시 the 비교급 하고 주어 동사가 나와요. 됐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주어가 비교급 하면 할수록 더 주어가 비교급 해지다 이 말이야. 그래서 표면이 더 거칠면 거칠수록 마찰력이 생산되는데 더 많이 생산된다 이렇게. 효과 됐죠? The more 하고 이걸 주어로 생각하자. 그 다음 이거 뭐이고 이거. 마찰력은 또한 만들어내요. 마찰력은 열을 만들어낸대요. 열. 그쵸? 속도도 늦추게 하고 열도 만들어낸대요. 그래서 이제 위에가 열 내용이거든. 예를 들면 when you rub, 네가 비비지 네 손을 갖다가 두 개 같이, 그지? 빨리 비비지. 그러면 they 뭐이고 네 손들이 뭐다? 어떻게 돼? will get warmer, 더 따뜻해질 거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열하고 관련되니까 4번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 마찰력은 또 can be a useful force. 자, 근데 마찰력이 안 좋게만 쓰는 게 아니라 유용하게 사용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prevent, 막아주거든요. 우리 신발이 뭐야? Slipping, 미끄러지는 걸 막아주거든요. 바닥에서요. 우리가 뭐 할 때? 걷거나, 걸을 때요. 그리고 또 stops, 막아줘요. 멈춰줘요. 차 타이어가요. Skidding, 미끄러지는 거, 끼 하고 미끄러지는 거 있잖아요. 도로에서 그런 걸 skidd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줘요. 그죠? 선생님, prevent하고 stop하고 우리 이름 외운 것 같은데요. Prevent, stop A from ing 이래 갖고 이거 뭐 이거 ing가 뭐 하는 것을 막아준다 이래 한 것 같은데요. From 어디 갔어요? 네, 여기서 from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생략됐어요. 다음 5번 when you walk, 네가 걸을 때 마찰력은 is caused, 유발됩니다. 어디 사이에서? 그 접지면 바닥, 네 신발의 바닥하고 그 다음에 땅하고 사이에서, 그치? 됩니다. 이거 됐죠? 네가 걸을 때 해야 되겠네. 네가 걸을 때 이게 마찰력이 유발, 아, 아니네. 네가 걸을 때 마찰력이 유발된다. 그리고 그것이 뭐한다? 분사구문이네요. Acting, 어떤 작용을 해요? To grip the ground. 땅을 붙잡는 작용을 해요. 땅을 붙잡으니까 어떻게 돼요? 미끄러지지가 않는 거죠. 이거 됐죠? 그리고 뭐? Preventing sliding. 뭘 막아주나요? 네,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괜찮나요? 네, 여기까지 됐습니다.